추억 사진 속의 낯선 사람, 십 년 전부터 당신 뒤에 있던 남자. 이 사진 속 남자 보이시나요? 오 년 전 제주도 해변, 삼 년 전 일본 오사카 골목, 그리고 작년 파리의 에펠탑 앞. 모두 다른 장소, 다른 시간, 다른 나라. 하지만 배경 어딘가엔 항상 같은 남자가 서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십 년 전부터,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오래전부터 그녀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서울. 구독자 팔십이만 명을 보유한 여행 인플루언서 서하연, 당시 이십구 세. 그녀는 전국, 아니 전 세계를 다니며 여행 브이로그를 촬영하는 크리에이터였습니다. 밝은 미소, 자유로운 영혼. 그녀의 콘텐츠는 많은 이들에게 힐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평범한 댓글 하나가 올라옵니다. 언니, 이 사람 계속 같은 사람 아니에요? 하연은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뭐 착각이겠지. 하지만 그 구독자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디엠으로 한 장의 이미지를 보내왔죠. 네 개의 사진이 나란히 편집된 파일. 첫 번째 사진 오 년 전 제주도 섭지코지 해변. 하연이 바다를 배경으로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그런데 멀리 방파제 끝에 선 한 남자가 보입니다. 두 번째 사진 삼 년 전 일본 오사카 도톤보리 거리. 네온사인 아래서 찍은 야경 인증샷. 골목 저편 희미하게 서 있는 남자의 실루엣. 세 번째 사진 작년 여름 프랑스 파리 에펠탑 앞. 관광객들 사이 기둥 뒤에 반쯤 가려진 채 서 있는 남자. 네 번째 사진 올해 봄 경주 첨성대. 벤치에 앉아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듯한 남자. 구독자가 남긴 메시지는 짧았습니다. 얼굴은 잘 안 보여도 귀 모양이랑 턱선, 체형이 전부 똑같아요. 이거 우연 아닌 것 같아요. 하연의 손끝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설마. 그녀는 곧바로 자신의 사진 폴더를 열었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확대하며 살펴봤죠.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이 년 전 강릉 정동진 해돋이 사진 속 멀리 방파제에 선 남자. 삼 년 전 부산 감천문화마을 계단 중간쯤 서 있는 남자. 사 년 전 베트남 하노이 호안끼엠 호수 나무 아래 앉아 있는 남자. 거리는 다르고 각도는 달라도 귀의 형태, 어깨 라인, 걸음걸이 모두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야. 하연은 밤을 새워가며 과거 사진들을 뒤졌습니다. 일 년 전, 이 년 전, 오 년 전. 갤러리를 스크롤하는 손가락이 점점 빨라졌죠. 그리고 마침내 십 년 전 사진에 도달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그녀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던 시절. 수학여행 때 친구들과 찍은 단체 사진. 스물 명이 넘는 학생들이 계단에 다닥다닥 붙어 찍은 사진이었죠. 하연은 사진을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계단 맨 위쪽 흐릿하게 학생도 아니고 교사도 아닌 후드를 쓴 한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얼굴은 거의 보이지 않지만 귀의 윤곽과 체형은 분명했습니다. 십 년 전부터? 손이 떨렸습니다. 더 오래된 사진은 없을까? 그녀는 어린 시절 사진들까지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합니다. 이천팔 년 그녀가 중학교 일 학년이던 해 가족들과 에버랜드에 놀러갔을 때 찍은 사진. 회전목마 앞에서 찍은 기념사진이었죠. 사진 왼쪽 구석. 사람들 틈 사이로 희미하게, 아주 희미하게 한 남자의 옆모습이 보였습니다. 하연은 숨이 막혔습니다. 나는 그를 본 적이 없는데 그는 나를 계속 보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하연은 곧바로 경찰서를 찾아갔습니다. 담당 형사는 사진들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음, 확실히 같은 사람으로 보이긴 합니다만. 그런데 피해자님, 이 사람이 실제로 당신에게 접근했습니까? 협박 문자나 전화를 받으셨나요? 주거지 침입이나 물리적 접촉은요? 하연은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게 없습니다. 형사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현행법상 스토킹 처벌법은 지속적 반복적 접근 행위에 대해 적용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같은 장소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는 고의성을 입증하기 어렵습니다. 우연의 일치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더 구체적인 증거나 피해 사실이 발생하면 그때 다시 오세요. 하연은 허탈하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공포는 점점 커져갔습니다. 보이는 위협이 아니라 일상 속에 이미 함께 있었던 위협. 그것이 더 무서웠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하연은 다시 사진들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더 세밀하게. 그리고 이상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사진에서 남자는 멀리 떨어져 있거나 옆모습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특정 사진 몇 장에서는 남자의 시선 방향이 명확하게 카메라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정확히는 카메라 너머의 촬영자를 보고 있었던 것이죠. 하연의 사진은 대부분 누가 찍어줬을까요? 그녀는 스크롤을 멈추고 생각했습니다. 맞아. 대부분 지후가 찍어줬지. 서지후, 하연보다 세 살 어린 남동생. 그녀가 여행을 갈 때마다 함께 다니며 사진을 찍어주던 동생이었습니다. 하연은 곧바로 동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후야, 지금 잠깐 올 수 있어? 삼십 분 후 지후가 도착했습니다. 하연은 사진들을 보여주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지후는 사진을 하나하나 확인하더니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누나, 나 이 사람 본 적 없어. 우리 여행 다닐 때 이런 사람 본 기억 전혀 없는데. 근데 지후가 갤러리를 스크롤하다 멈췄습니다. 이상한 게 하나 있긴 해. 지후는 한 장의 사진을 확대했습니다.
삼 년 전 제주도 사려니 숲길에서 찍은 사진. 이 사진은 하연이 지후를 찍어준 유일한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속 지후는 숲길 벤치에 앉아 웃고 있었고 그 뒤편 약 십 미터 거리에 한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 속 남자는 다른 사진들과 달랐습니다. 옆모습도 뒷모습도 아니었습니다. 정면. 정확히 카메라 아니 하연을 똑바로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표정은 흐릿했지만 시선의 방향만큼은 명확했습니다. 지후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누나, 이 사람, 우리 둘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닐까? 하연의 등줄기로 차가운 기운이 흘렀습니다. 그날 밤 하연은 부모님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엄마, 아빠, 우리 옛날에 보육원이랑 관련 있었던 거 맞죠? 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걸 왜 갑자기? 그냥 궁금해서요. 아버지가 한숨을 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응. 우린 한때 보호시설 후원 가정이었어. 너랑 지후가 어렸을 때 잠깐 그곳 아이들이랑 함께 지낸 적이 있지. 이천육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약 이 년 정도. 근데 왜? 하연은 대답 대신 다시 물었습니다. 그때 같이 지냈던 아이들 중에 혹시 기억나는 애 있어요? 특히 나를 많이 따랐던. 어머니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음, 한 명 있었지. 이름이 유재였나? 강유재. 그 애가 너를 엄청 따라다녔어. 자기 누나라고 부르기도 했고. 하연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 애, 지금 어디 있어요? 부모님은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그걸 우리도 몰라. 어느 날 갑자기 시설에서 사라졌거든. 이천팔 년 가을쯤이었나. 경찰이 찾았지만 끝내 못 찾았어. 실종 처리됐지. 다음 날 하연은 과거 그 보호시설을 찾아갔습니다. 시설은 이미 폐쇄된 상태였지만 관할 구청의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담당 공무원은 오래된 파일을 꺼내왔습니다. 강유재, 이천일 년생 남자, 이천육 년 입소, 이천팔 년 시월 실종. 특이사항. 음. 공무원이 기록을 읽어내려갔습니다. 당시 상담 기록이 있네요. 유재는 후원 가정의 딸 서하연을 매우 따르고 있음. 하연을 자기 가족이라고 믿는 경향이 강함. 분리불안 증세 보임. 이천팔 년 후원 가정과의 연계가 종료된 후 정서적 불안정 심화. 그리고 한 달 뒤 실종. 하연은 파일 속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칠 세 아동의 증명사진. 어린 소년의 얼굴. 그리고 그 귀의 형태. 사진 속 남자와 일치했습니다. 이 사람이에요.
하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 사람이 십 년 동안 나를 따라다닌 사람이에요. 하연은 결심했습니다. 그를 직접 만나기로. 그녀는 자신이 가장 최근에 올린 사진의 위치로 향했습니다. 서울 한강공원 반포대교 근처. 그녀가 일주일 전 손가락 하트를 만들며 찍었던 바로 그 장소. 밤 아홉 시. 공원은 어둡고 조용했습니다. 하연은 벤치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그리고 한 시간이 지났을 때 멀리서 누군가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가로등 불빛 아래로 모습을 드러낸 남자. 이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성. 후드 티셔츠에 청바지. 평범한 차림. 하지만 그 얼굴, 그 귀의 형태는 사진 속 그 사람이 맞았습니다. 남자는 하연을 보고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마치 예상했다는 듯이. 그는 하연으로부터 삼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멈춰섰습니다. 하연아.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이야. 하연은 숨을 고르며 물었습니다. 왜? 왜 그랬어? 왜 십 년 동안 나를 따라다닌 거야? 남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따라다닌 게 아니야. 난 그냥 내 곁에 있고 싶었을 뿐이야. 넌 나한테 유일한 가족이었어. 이천팔 년 내가 떠난 그날부터 난 매일 너를 찾았어. 너의 에스엔에스를 발견했고 내가 어디 가는지 알 수 있었지. 난 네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어. 그게 다야. 하연은 눈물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그건, 그건 사랑이 아니야. 집착이야. 남자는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알아. 나도 알아. 하지만 난 너를 잃은 적이 없어. 넌 나를 잊었을 뿐이야. 그는 주머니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이천칠 년 보육원에서 찍은 사진. 어린 하연이 더 어린 유재의 손을 잡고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가족은? 유재의 목소리가 잠겼습니다. 가족은 서로를 기억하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넌 날 기억 못하잖아. 그럼 난 뭐야? 하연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공포와 죄책감이 뒤섞인 감정. 유재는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미안해. 이제 안 나타날게. 경찰 부를 거면 불러. 난 도망 안 가. 그는 스스로 그 자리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삼십 분 후 도착한 경찰에게 조용히 연행됐습니다. 폭력도 협박도 저항도 없었습니다. 십 년 동안 혼자서 이어온 한쪽만 기억하는 가족이라는 관계의 끝이었습니다. 강유재는 스토킹 처벌법 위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하연에게 직접 접근하거나 위협한 적이 없었습니다.
단지 멀리서 사진 속 배경으로 존재했을 뿐이었죠. 재판부는 이례적으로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정신과 치료 명령과 함께 하연은 그 후 한동안 에스엔에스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지금은 다시 여행을 다니고 있지만 사진을 찍을 때마다 배경을 먼저 확인한다고 합니다. 혹시 또 누군가 서 있지는 않을까? 혹시 또 누군가 자신을 보고 있지는 않을까? 당신의 사진 속 배경, 한 번쯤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혹시 모릅니다. 당신도 모르는 누군가가 오랫동안 당신의 곁에 서 있었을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